아, 이게 자가혈청 그 PRP죠.
네네.
음, 네.
그래서 요거는 한 병은 냉장 보관해 놓고 하나는 냉동 보관인데, 냉장 보관, 냉동 보관은 뭐냐면 좀 오랫동안 이게 본인의 그 말 그대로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관을 해주는 게 좋아서 미리 이렇게 딱딱하게 얼려놓은 거예요.
네. 네. 신기하다. 예.
그래서 하나는 녹아지면 하나는 꺼내놨다가 녹으면 그때부터 불편할 때마다 냉장 보관해서 한 번씩 넣어주면 돼요.
네. 아,
그리고 요거 냉장 보관한 거는 이게 다 떨어지면 그때 쓰시면 됩니다.
네. 근데 뭐지? 이걸 넣으면은 회복이 더 빨라지는 거예요?
네, 중간중간에는 조금 더 눈이 뻑뻑한 것 같아, 눈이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이런 거면 그때 조금 넣어주면 조금 더 효과가 있어요.
아, 이건 언제 넣어야 되나요?
이거는 꼭 횟수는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근데 중간중간 요거와 병행하면서 쓰시면 돼요.
아, 피곤할 때. 예. 병행해서 같이 넣어도 되는 거.
같이 쓰셔도 괜찮고요.
예.
그렇지만 하나는 쓰고 이걸 먼저 쓰고 이걸 쓰셔도 돼요.
네.
<laughs> 저기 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는 지금 먹는 약을 지금 하나 먼저 드세요.
아, 지금이요?
네.
네. 이거는 어떤 약이에요?
이거는 진통제하고 우리 몸의 염증에서 반응을 줄여주기 위해서 먹는 약이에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조마조마해요. 음. 이따가 그럼 저녁 먹고도 먹어야겠네요.
그렇죠. 내일 저녁 드시고 하나 먹고요. 점심 내일 아침에 먹고 아침 점심 저녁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제는 이거는 식후 30분 때 한 번씩 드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진통 안약을 챙겨드리는데 요거는요.
아,
말 그대로 통증이 심할 때만 한 번씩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네.
따서 한 방울씩만 넣어주시고 한 번 쓰고 휙 버리는 거 아니고 옆에 놔뒀다 또 쓰고 또 쓰고 하시면 돼요.
아, 아, 괜찮아요?
요거는 이렇게 같이 쓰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통증 있을 때만 쓰는 거죠, 얘는?
그렇죠. 네, 통증이 있을 때만.
아, 네.
그리고
없으면 안 써도 되는 건가요?
네?
이건 통증 없으면 안.
없으면 안 써도 돼요.
아, 네.
이거는 임시로 혹시나 몰라서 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